소박하고 아름다운 인생을 살아가는 안단테의 삶, 전원생활 이야기 제이 부 전원에 사노라면 여덟 번째 이야기 제목은 너거들 꼬라지 더 보고 싶어서. 친정아버지께서 병환으로 돌아가시기 두어 달 전 혼잣말처럼 되뇌셨다. 한 삼 년만 더 살다 갔으면 좋겠다. 그러나 나는 사랑하는 가족들과의 영원한 이별에 직면한 아버지의 깊은 슬픔을 위로하기는커녕 아버지 왜 꼭 삼 년인가요? 그 이유를 기어이 캐묻는 우를 범했다. 속없는 막내딸이었다. 아버지는 잠시 동안 침묵하시더니 곧이어 힘없이 대답하셨다. 너거들 꼬라지 좀 더 보고 싶어서. 그 말씀에는 자식을 향한 부모님의 애틋한 사랑이 듬뿍 실려 있었다. 부모님에게는 자식이 뱃속에서 잉태된 순간부터 자식이라는 존재가 만들어가는 삶의 순간순간이 바로 자신들의 삶의 소중한 의미였을 것이다. 무엇보다 부모님들에게는 자신의 자식들이 어떠한 모습으로 살아가느냐에 따라 자신들의 행불행이 좌지우지된다. 정말 불공평한 관계다. 아버지의 말씀은 앞으로 너희들이 어떠한 모습으로 살아가든 그것이 보고 싶고 그리울 것이라는 일방적인 사랑의 고백이었다. 그것이 비록 불행한 모습일지라도 말이다. 그러나 결국 아버지는 간절한 소망을 뒤로하고 우리를 떠나셨다. 인간은 누구나 그렇겠지만 대개 미래에 자신에게 닥쳐올 죽음에 대한 생각은 일단 피하고 싶어한다. 물론 누구나 언젠가 반드시 죽게 마련이다. 그러나 절대적 미지의 세계인 그곳으로 일찍 가고 싶지는 않는 것이다. 그런데 전원으로 내려와 마당을 가꾸기 시작하면서 가끔 오래 살고 싶다는 생각이 들 때가 있다. 특히 봄꽃이 만발한 날 정원에 섰을 때, 그리고 가을의 낙엽이 적황색의 향연을 벌일 때이다. 그 순간에는 늘 이렇게 아름다운 자연의 모습을 이제 과연 몇 번이나 더 볼 수 있을까? 칠십까지 살면 몇 번, 팔십까지 살면 몇 번 하는 식으로 혼자서 셈을 해보게 된다. 그러다 하늘이 하는 일을 내가 어떻게 알냐 하고 포기를 한다. 그렇지만 결국 오래 살고픈 욕망에 사로잡힌 나를 보게 된다.
전원에 오면 모든 욕심을 비우리라던 나의 기대가 여기서 산산조각이 나는구나 하고 한심한 생각이 들었다. 인간은 누구나 무병장수를 꿈꾼다. 그러나 노인네가 오래 살려고 지나치게 욕심을 부리는 것도 모양새가 좋게 보이지는 않는다. 자칫하면 헛된 노욕으로 비춰질 수도 있기 때문이다. 지난 봄에 겹벚나무, 홍매화, 박태기, 라일락, 사과나무, 홍단풍 묘목들을 사다 심었다. 그들은 하루가 다르게 예쁘게 자라나고 있다. 그런데 나도 모르게 이것들이 성목이 되어 울창한 숲이 되는 걸 내가 과연 지켜볼 수 있을까 하고 나이 셈을 하고 있었다. 적어도 십 년은 되어야 울창해지겠지? 그러면 나는 몇 살이지 하면서 예의 그 오래 살고 싶은 욕심이 모락모락 피어오르는 것이었다. 나는 아직은 돌아가신 아버지처럼 자식들과 손자, 손녀들의 꼬라지를 오래오래 지켜보고 싶다는 생각을 해본 적은 없다. 그러나 전원에 내려와 살게 되면서 봄이면 하얀 꽃으로 뒤덮이는 아기꽃 사과나무, 가지마다 다닥다닥 짙고 화사한 분홍빛 꽃이 피어나는 겹벚나무, 화려하고 우아한 목련, 고운 향내가 사방으로 퍼지면서 보랏빛 흰빛 꽃이 송이송이 피어나 짙은 향기를 뿜어내는 라일락나무, 여름에는 풍성한 초록빛 잎새로, 가을엔 멋진 단풍으로 우리 마음을 황홀하게 해주는 느티나무, 그리고 가을의 여왕 홍단풍나무 등등이 내 욕심을 부추기는 주범들이다. 그들은 나요, 나로 하여금 되도록이면 이 세상에 더 오래 머무르면서 이들의 모습을 더 많이 보고 싶다는 욕망을 품게 한다. 도시를 떠나 시골에 살면서 나는 장차 다가올 죽음을 한결 수월하게 맞이할 수 있으리라는 꿈을 꾸었었다. 세상적인 모든 욕심을 내려놓을 수 있으리라는 기대를 품었기 때문이었다. 그러나 매년 봄, 여름, 가을, 겨울 자연이 연출해내는 아름다운 신비는 오히려 내게 이 생에 대한 집착을 버리지 못하도록 유혹한다. 신이 예비하신 아름다운 천국을 향한 기대도 뒷전이다. 전원생활을 시작하면서 나는 언젠가 돌아갈 자연 속으로 돌아왔으니 죽음을 초연하게 대할 수 있겠다는 자신감이 있었다. 그러나 사시사철 피어나는 꽃들을 좀 더 오랫동안 보고 싶은 욕심 때문에 그 자신감이 내 속에서 서서히 무너져 내리는 것을 의식하면서 요즘 나는 경악을 금치 못하고 있다.